안녕하세요. 아드삼티비 첫째입니다. 코스트코 제품들 중에 우리의 건강을 지켜줄 녀석들을 잡아왔습니다. 어떤 녀석들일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건강을 위해 비타민 드시고 계신가요? 저는 멀티비타민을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데요. 먹던 게 똑 떨어져서 구매한 커클랜드 데일리 멀티비타민 앤 미네랄입니다. 한 통 오백 알에 삼만 천구백구십 원, 한 알에 육십삼 원, 혼자 드신다면 십육 개월을 먹을 수 있는 짐승 용량 비타민이죠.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자료를 보면 한국인의 영양, 비타민 결핍 환자 수가 매년 증가하고 있다고 해요. 멀티비타민을 챙겨 먹으면 우리 몸의 에너지 레벨이 증가하니까 꼭 필요한데요. 우리가 먹는 음식에 들어있는 영양소들이 몸에 필요한 에너지로 잘 전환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이 비타민이에요. 그렇게 되면 면역체계와 근육의 힘이 강해지고 피부가 건강해지는 건데요. 요런 종합 비타민은 점심이나 저녁 식사와 함께 드셔야 돼요. 특히 지용성 비타민들의 흡수를 위해서 식사를 하실 때 지방을 꼭 드셔야 되는데 유익한 지방인 생선, 아보카도나 올리브오일, 달걀이나 견과류 같은 게 좋겠죠. 하루에 한 알 드시는 거고요. 성분은 베타카로틴부터 비타민 A, D, E, 비 원, 비 투, 비 식스, 비 트웰브 그리고 C가 하루 필요 기준치의 백 퍼센트 정도가 들어있고요. 그 외에 나이아신, 판토텐산, 엽산, 비오틴, 칼슘, 마그네슘, 철, 아연, 구리, 요오드, 망간이 들어있습니다. 이 중에서 비오틴, 칼슘, 마그네슘은 기준치에 못 미치니까 따로 챙겨 드시는 게 좋아요. 사실 더 좋은 비타민들도 있고 요즘은 진짜 종류도 다양해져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 가성비로 이루 말할 수 없는 커클랜드 멀티비타민, 뭐든 꾸준히 빠지지 말고 드시는 게 가장 좋다는 거 아시죠? 우리 활력을 위해서 먹어보자고요. 앞서 멀티비타민을 말씀드렸는데 전 그거랑 같이 요 비타민C를 챙겨 먹고 있어요. 커클랜드 비타민C 천 밀리그램 한 통에 만 육천구백구십 원인데요. 요 비타민C는 아스코르브산이라고도 하는데 수용성 비타민 중에 하나예요. 주로 콜라겐 합성과 세포 안에서 에너지 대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요. 우리 몸속에서 항산화 작용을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멀티비타민에서 하루 기준치의 백 퍼센트를 섭취를 했어. 근데 이걸 왜 또 먹지? 라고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비타민C는 체내에서 합성이 안 되고 반드시 외부로부터 섭취를 해야 되는 비타민이거든요. 비타민C 하루 최대 섭취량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이천 밀리그램으로 권고하고 있고 우리나라 보건복지부에서 하루 최소 섭취량을 백 밀리그램으로 지정한 건데 그 용량에 맞아서 백 퍼센트다 라고 보시는 거예요. 보통 이런 섭취 권장량은 우리 몸이 일상적인 기능을 유지하고 병에 걸리지 않을 최소한의 양을 말하는데 우리가 먹어야 될 거는 최적의 섭취량인 거죠. 우리 건강이 최적의 상태가 될 수 있는 충분한 양, 비타민C의 최적 섭취량이 바로 천 밀리그램으로 요거 한 알이면 하루를 건강하고 생기 있게 보낼 수 있다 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단 이게 수용성이니까 몸에 잘 흡수되려면 물을 많이 드셔야 돼요. 이런 고함량 비타민을 먹고 물을 많이 드시지 않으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절대 잊지 마세요.
국민 립밤이죠. 유리아쥬 립밤 세 개들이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으로 시월 이십이일까지 삼천오백 원 할인 중이에요. 개당 육천팔백삼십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찬스 찬스. 유리아쥬 립밤은 면세점 필수 쇼핑 리스트에도 올라가 있고 올리브영 세일할 때도 불티나게 팔리는 아이템이죠. 저는 사계절 립밤을 써요. 사실 이런 립밤은 몇 개를 사도 항상 모자라지 않으셨나요? 저만 그런가요? 분명 저번에 사서 쓰고 가방에 넣어놓고 주머니에도 넣어놨는데 없어져요. 마치 양말 한 짝처럼. 열어보면 이렇게 상아빛의 스틱이 나오는데요. 발림성도 좋고 무향이라고 하지만 뭔가 그 무향의 향이 나요. 좋은 냄새. 시어버터랑 보리지씨 오일이 들어서 보습과 유연성을 주는데 그래서 트고 갈라진 입술에 더 찹찹찹 잘 붙게 되는 거죠. 부드럽지만 쉽게 무르지 않는 제형이고요. 요거랑 비슷한 애가 바이오 더마도 있죠. 하지만 보습력에 있어서는 요 유리아쥬 따라갈 제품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사용기한은 이십육 년 이월 이십팔일이니까 넉넉하죠. 입술 촉촉하게 두께씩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진짜 한번 사용해보세요. 요플레 이지 드링크 플러스 한 박스 열두 개들이 만 삼천사백구십 원. 요거트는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데 유통기한이 짧아서 늘 불편했죠. 냉장고 자리도 차지하고 그런 걱정과 고민을 날려줄 제품입니다. 요거는 실온 보관이 가능한 요거트인데요. 첨가물을 최소화하고 postbiotics가 들었으며 실온에서도 맛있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원유가 구십일 퍼센트 들어있는 이지 드링크 플러스, 백 도의 고온에서 육십오 초 이상 살균 처리한 다음에 요 멸균 팩에 들어있는 요거트인데 용량은 이백 밀리리터로 이렇게 옆에 빨대도 붙어 있습니다. 한번 따라봐야죠. 꾸덕 꾸덕 꾸덕. 드링크라서 묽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시는 요거트들보다 더 진하고 묵직해요. 이 포스트바이오틱스는 사 세대 유산균으로 장내 유해균 증식을 막아줘서 면역력을 조절해주고 아토피아 같은 피부 질환을 개선해줘요. 또 고혈압과 대사증후군을 억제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는 유산균인데 왜 사 세대냐? 요건 유익한 그 유산균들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를 먹고 생산해내는 게 요 postbiotics인 건데요. 살아있는 유산균이 아니에요. 그냥 영양분에 가까운 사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멸균유처럼 상온에 보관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달콤하고 묵직한 맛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먹기에 딱 좋아요. 아이들도 진짜 잘 먹고요. 이런 유산균 관련 식품은 음식을 드신 후에 먹거나 음식과 함께 먹어야 제대로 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요즘 같은 때 장건강 지키기 간편하게 시작해보자고요. 여기 쌍화차에 노른자 동동 띄워서 한 잔 주세요. 예전 드라마에서 나오던 장면이죠. 다방에서 많이들 먹던 그 쌍화차, 본비 쌍화차 한 박스에 만 구천구백구십 원. 쌍화차는 쌍화탕을 단순화해서 만든 차로 백작약, 숙지황, 당귀, 천궁, 계피, 감초를 달여 마시는 음료예요. 취향에 따라 호두나 잣, 달걀 등을 동동 띄워서 마시는 차죠. 이거는 쌍화 농축액, 생강 추출액, 계피 농축액, 그리고 고명으로는 해바라기씨, 호박씨, 아몬드 분태, 대추가 들어있습니다. 각각 육십 개씩 들어있고요. 개당 삼백삼십삼 원입니다. 박스 아랫부분이 이렇게 뚫려 있어서 하나씩 빼먹을 수 있습니다. 스틱에 들어있고요. 분말은 이 정도 양이 됩니다. 견과류도 꽤 많이 들어있죠. 드시는 방법은 쌍화차 분말 한 포를 컵에 넣고 온수 팔십 밀리리터를 넣은 다음에 저어주세요. 그 다음 고명을 넣고 자, 티타임입니다. 그 따뜻한 계피와 생강향. 쌍화차의 쌍이란 뜻은 몸의 기와 피를 나타내는 거고요. 화는 조화를 의미하는데 이게 음양을 조화롭게 해야 한다라는 의미예요. 신체를 지키고 부족한 생기를 보충하는 효과가 있는 건데요. 특히 체온을 높이는 효과가 있어서 몸살 기운에 좋습니다. 감초나 당귀, 대추, 생강, 계피는 우리 몸에서 간이 유해한 물질을 해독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피로를 개선하는 데 탁월합니다. 단 평소에 열이 많으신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겠죠? 예로부터 임금님이 감기 기운이 있거나 피로감을 느낄 때 드셨다는 쌍화차. 우리 모두 기운 내보자고요. 아대삼 화이팅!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도 파이팅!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아대삼이 준비한 아이템은 여기까지입니다. 요즘 일교차가 심해서 감기 환자가 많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 건강에 도움 줄 수 있는 제품들도 잘 나오니까 취향에 맞게 건강 상태에 맞게 잘 골라보시면 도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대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